한정 이벤트 추가 10% 혜택으로 더 크게 돌려드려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상황에 꼭 맞는 맞춤 솔루션이 필요하신가요? 복잡한 조건 없이 정말 필요한 정보만 담긴 해결책이 고정 댓글 문의에 바로 준비돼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당신만을 위한 답을 확인해보세요.
지난주에 정말 당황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친구 결혼식에 참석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지갑을 집에 두고 와서 택시비도 없고 경사스러운 날에 빈손으로 갈 수도 없고 정말 식은땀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이럴 때 딱 10분 만에 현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저처럼 급할 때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정보이용료현금화가 답입니다. 처음 친구한테 들었을 때는 솔직히 뭐야? 이게 진짜 가능한 거야? 싶었어요. 하지만 너무 급해서 반신반의하며 공식업체에서 카톡으로 바로 상담을 받아봤는데 진짜로 10분 만에 현금이 통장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날 결혼식도 무사히 참석하고 축의금도 준비할 수 있었죠. 이제 이 정보이용료현금화가 뭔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가장 쉬운 예로 여러분이 본인의 핸드폰으로 게임을 깔고 게임 안에서 결제 시스템을 이용하면 그걸 현금으로 바로 돌려받는 방식이에요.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 전문 상담사의 도움을 받으면 실제로는 정말 간단해요. 이 정보이용료현금화의 큰 장점은 다른 기존 대출의 방법들과 달리 신용점수도 상관없고 소득증명도 필요 없어요. 말 그대로 그냥 핸드폰만 있으면 되는 거죠. 게다가 상담받으면서 바로 진행이 가능하고 평균 5분에서 10분 안에 현금 입금이 완료돼요. 제 경우에는 상담 시작 후 정확히 8분 만에 입금됐어요. 처음에는 혹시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전문 상담사분이 모든 과정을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제 핸드폰 요금제에 맞춰서 가장 유리한 방법으로 안내해 주시니 더욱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이용하냐고요? 지금 영상 하단에 제가 이용했던 공식업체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시면 돼요. 접속하시면 친절한 상담사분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방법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상담은 무료이니 얼마든지 부담 없이 문의하셔도 돼요. 여러분, 급할 때 마땅한 방법이 없어서 당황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잖아요? 저는 그날 이 방법 덕분에 정말 큰 위기를 넘겼고 그래서 같은 상황에 처한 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상담받아보세요.